어, 셀리 맞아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아, 그치. 어, 맞아, 맞아. 아니, 근데 지금 몇 시인데 제이미는 아, 여러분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English Doctor 케일런인데요. 아, 이렇게 그룹 프로젝트를 하기로 했는데 왜 맨날 제이미는 안 오는 거예요? 무임승차하나 봐요. 꼭 그럴 때 있죠. 그쵸? 그런 사람 꼭 있어요. 그룹 조별 과제를 하면 꼭 무임승차하는 사람이 있어. 구독, 좋아요. 무임승차하는 사람. 자, 이 표현은 영어로 아주 간단합니다. 무임승차 뭐예요? 돈 안 내고 공짜로 타는 사람이잖아요. Free rider라고 할 수 있어요. Free rider. 지하철이나 버스를 몰래 무료로 타는 사람도 free rider겠죠. 근데 그런 사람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어떤 그룹 과제나 이런 걸 할 때 꼭 열심히 안 하고 이름만 쏙 넣고 A플 받는 사람들, 그런 사람도 free rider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there's always a free rider까지는 항상 보면 무임승차하는 사람은 있어 라는 표현이에요. 근데 뭘 할 때? 조별 과제를 할 때 in group projects 라고만 하면 돼요. 굉장히 간단하죠? Group project는 말 그대로 그룹에서 하는 프로젝트, 과제다라는 뜻이잖아요. 근데 물론 뭐 대학이나 뭐 학교에서 하는 그룹 과제도 되지만 우리가 사회생활 나와서 직장에서도 팀별 프로젝트가 있잖아요. Group project 혹은 team project라고 해도 되겠네요. 그렇죠? There's always a free rider in group projects. 이제 확실히 아셨죠? 무임승차하는 사람은 free rider. Very good. There's always a free rider in group projects. 원어민의 음성과 함께 연습해 볼게요.
There's always a free rider in group projects. There's always a free rider in group projects. There's always a free rider in group projects.